안녕하세요. 제너럴RV 영업 K팀의 권명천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폭탄 이벤트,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가장 탐나는 옵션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바로 그게 무엇이냐? 에어서스펜션 옵션입니다. 자, 지금 날씨가 굉장히 쌀쌀해졌어요. 저도 좀 목도리를 하고 나왔는데 동파의 계절이 왔어요. 지금 영하 18도까지 내려갔다고 하는데 지금 날씨가 어마어마하게 추워졌습니다. 자, 동파 방지에 가장 유용한 옵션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게 바로 에어 서스펜션이라는 옵션입니다. 지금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라이언 20CB를 출고할 때 지급해 드리는 지급 물품인데, 이쪽에 보면 이제 총이죠. 에어 서스펜션 총, 이거 꽂아서 쓰는 호스고요. 청수 주입을 할 때 쓰는 미국식 노즐, 기역자 노즐이고요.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이 노즐이에요. 이 잔수까지 제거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노즐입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방법인데, 첫 번째 사용하실 때 이 노즐을 이쪽에다가 연결을 해서 돌려주신 다음에, 이쪽 보면 자세히 보시면, 카메라를 보시면 여기에 뚜껑이 있어요. 뚜껑을 열어주시면 이쪽 아까 에어서스펜션 총이 있어요. 총이 딱 맞아요. 맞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결합해 주시고 뚜껑 열어주시고 여기다가 총을 탁 쏴 주시면 바로 안에 있는 이제 배관 라인의 직수까지 다 제거가 되는데, 일단 중요한 점은 이렇게 일자로 만들어서 배관에 이제 주입을 할 수 있게 이렇게 파란색을 밑으로 이렇게 해주셔야 되고, 이 상태에서 에어를 쏘게 되면 배관 라인의 물이 잔수까지 싹 제거가 됩니다. 일단 하나씩 하나씩 잔수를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 일단 싱크대 쪽을 열어주시고 한번 쏴주시고, 그 다음에 샤워기 쪽에 호스를 열어주신 다음에 에어로 쏴주시고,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는 고객님들이 거의 대부분 그렇게 사용을 하시고요. 변기의 물도 꼭 빼주셔야 된다는 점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변기의 물도 이렇게 밟아서 물을 내려진 상태에서 또 에어로 쏘셔서 잔수를 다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가장 키포인트고요. 보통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에어서스펜션 옵션을 선택하신 고객님은 이 다이렉트로도 연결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쪽 보시면 이 노즐을 여기다 연결을 해주시고, 첫 번째, 그 다음에 다이렉트로 이쪽 연결한 상태에서 똑같이 이쪽에다 연결하는데, 이거는 어떻게 연결을 하느냐, 이쪽 저희가 오라이언 20CB 차량 출고를 할 때 드리는 미국식 기역자 노즐이에요. 이 노즐을 여기다가 이렇게 놓는 거죠. 이거 그대로 기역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쪽에다가 껴줍니다.
껴준 상태에서 이거를 같이 연결을 해주시면 바로 다이렉트로 에어가 이제 유입이 됩니다. 지금 파란색 레버를 이렇게 내려주시고 바로 에어로 바로 끌어당기면 안에 있는 똑같은 원리로 제거가 됩니다. 에어서스 옵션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잔수까지 완벽하게 제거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보통 에어서스펜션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신 고객님께서는 물펌프로 하시는데, 물펌프로도 어느 정도는 드레인을 해서 잔수까지 제거는 가능해요. 근데 완벽하게 가능은 하지 않습니다. 튜브 바람을 넣다든지 뭐 타이어 바람, 뭐 해수욕장에서 이제 모래 같은 거 터실 때 이제 그렇게 사용도 많이 하시니까 가장 유용한 옵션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 옵션 정가는 380만 원에 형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폭탄 이벤트가로 300만 원에 책정이 되었습니다. 에어서스펜션 옵션을 선택하지 않은 고객님이 몇 분 계실 거예요. 검증되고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선택을 하셔서 많이는 없으실 거예요. 그래도 혹시라도 선택 안 하신 고객님 꼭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많은 에어서스펜션 옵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리고자 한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에어서스펜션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판스프링 보호예요. 차량 자체의 높이 그리고 좌우 밸런스를 맞춰주는 기능을 하고 있는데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동파 방지도 가능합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쪽에 청수 주입구가 있습니다. 청수 주입구가 있는데 이쪽에 이제 노즐을 저희가 출고할 때 하나를 더 드릴 거예요. 그 노즐만 교체를 해주시고 이 컴프레셔로 이쪽에 바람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안에 있는 배관 라인에 물이 바로 잔수까지 다 빼주게 됩니다. 그런 기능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또한 컴프레셔 기능에서 모래 같은 거 이렇게 다 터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희 제너럴RV 어플로도 사용 가능하다는 점 한번 직접 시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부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올리고 싶다 하시면 가운데 버튼 누르시면 전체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쭉 내리시면 기존의 상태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이상 에어 서스펜션 보여드렸습니다.
지금은 제너럴RV 점프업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전국 센터 추가 모집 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 전국 대리점 판매 특약점 신규 모집 중에 있습니다. 세 번째, 제너럴RV 컨설턴트 및 딜러 모집 중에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